탁구 칠 때 스핀은 부족하고 스매시는 힘이 안 실릴 때 답답하셨죠? 2pcs 탁구 라켓 세트는 그런 아쉬움을 단번에 해결해줍니다. 끈적한 고무 표면이 강력한 스핀을 만들어주고 울트라 공격 성능 설계로 스매시와 드라이브 시 에너지를 최대한 전달합니다. 모델 16X 154 곱하기 148mm 크기의 라켓은 손에 딱 맞는 수평 그립 구조로 정교한 컨트롤이 가능하죠. 게다가 7겹 baseboard layer가 탄성과 내구성을 동시에 높여 안정된 타구감을 제공합니다. 밸런스를 고려한 센터 포커스 디자인 덕분에 파워와 정확성 모두 완벽하게 잡았습니다. 이제 라켓이 아니라 실력이 문제인 척할 일 없습니다. 강력한 한방이 라켓 세트로 탁구장에서 당신의 존재감을 보여주세요. 탁구 경기에서 공은 빠른데 라켓이 따라주지 않아 답답했던 적 있으신가요? YASAKA Liu Jialiang Fang 탄소 섬유 탁구 라켓은 그런 한계를 완전히 뛰어넘습니다. 아크링 카본 기술이 적용되어 반응 속도가 놀라울 만큼 빠르고 공의 회전과 컨트롤이 정교하게 살아나요. 탄소 섬유 구조는 에너지를 손실 없이 전달해 스매시 한 방 한 방이 묵직하게 꽂히죠. 가벼우면서도 탄성이 뛰어나 장시간 경기에서도 손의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프로 선수들이 추구하는 속도, 스핀, 정확성 세 가지를 완벽하게 균형 잡은 라켓. 진짜 퍼포먼스를 원한다면 YASAKA 라켓으로 당신의 플레이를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려 보세요. 탁구 라켓 고를 때 도대체 어떤 게 내 스타일에 맞는지 헷갈릴 때 많죠. DHS 허리케인 301 시리즈는 그런 고민을 깔끔하게 해결해줍니다. 301T, 301, 301X 세 가지 모델로 구성돼 있어 공격형이든 컨트롤 중심이든 자신의 플레이 스타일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요. DHS의 혁신적인 기술력으로 제작돼 반응 속도와 안정성이 탁월하고 스핀과 파워의 균형도 완벽합니다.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 다루기 쉽도록 설계되어 경기력 향상에 큰 도움을 주죠. 게다가 고품질 제작 공정으로 내구성이 뛰어나 오래 써도 변형이 거의 없습니다. 당신의 스타일에 꼭 맞는 라켓 DHS 허리케인 301 시리즈로 탁구 실력을 한 단계 끌어올려 보세요.